자, 그럼 계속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when I do something. 자, when은 지금 접속사로서 뭐뭐 할 때 문장을 이끌어서 문장의 뜻에다 때라는 말을 넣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I do something, 내가 무엇인가를 하다이죠. 그래서 내가 무엇인가를 할 때 I give it my full attention. 자, give an attention 이라는 표현입니다. Attention은 집중, 주목이라는 뜻이고 그래서 give an attention은 집중을 하다, 주목하다라는 뜻이 되죠. 물론 우리 pay attention to라는 숙어도 따로 있습니다. 어디 어디에 집중하다, 주목하다, pay attention to. 근데 give도 사용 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give an attention to라는 표현인데 요거는 3형식으로 쓸 때이고 우리 문법 시간에 배웠죠. 4형식으로 쓸 때는 give, 간접 목적어, 그리고 attention 이렇게 나온 겁니다. 그래서 I give it my full attention. Full attention이니까 완전한 집중이죠. 나는 그것에 완전한 집중을 준다. 즉 우리말로는 나는 그것에 완전히 집중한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자, I used to read SNS postings while I was doing my homework. 자, 여러분들 시험 문제로 나온 게 굉장히 좋은 표현이 나왔죠. 자, used to. 자, used to read. Used to 동사 원형은 뭐뭐 하곤 했다. 과거의 규칙적인 습관 그리고 과거의 상태를 나타내는 표현이고 이 경우는 선생님 수업 시간에 설명한 것처럼 이 문장 속에 포함된 뜻은 과거에는 그랬지만 현재에는 하지 않는다라는 뜻을 나타냅니다. 헷갈리기 쉬운 다른 표현들 우리 수업 시간에 정리했던 거 다 기억하시죠? 자, be used to 명사는 어디 어디에 익숙하다. Be used to 명사 어디 어디에 익숙하다. 그리고 be used to 동사 원형은 뭐뭐 하는데 사용되다. 헷갈리기 쉽죠? Used to 동사 원형은 뭐뭐 하곤 했다. Be used to 동사 원형은 뭐뭐 하는데 사용되다. 그리고 be used to 명사 어디 어디에 익숙하다. 그리고 명사 자리에는 동명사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be used to 동명사가 되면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 라는 뜻이 됩니다. 그러면 I used to read SNS postings. 자, post는 동사로 게시하다이고 ing가 붙어서 명사가 됐고 s가 붙었죠. 자, posting은 동명사고 s가 붙었으니 그냥 명사가 됐어요. 게시물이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나는 SNS 게시물을 잊곤 했었다. 즉 과거의 규칙적인 습관, 나는 SNS 게시물을 잊곤 했었다.
While, 자, during과 while을 자꾸 헷갈리는 친구들이 많은데 during은 전치사, 그래서 뒤에 명사가 나와야 돼요. During summer vacation, 바로 여름방학 동안 이렇게 되고 while은 접속사, 수업 시간에 계속 강조했습니다. 접속사이기 때문에 뒤에 문장이 나와야 된다. 그래서 여기서는 while I was doing my homework, 내가 숙제를 하고 있는 동안. During과 while은 뜻은 같지만 접속사와 전치사라는 문법의 차이 때문에 뒤에 나오는 것이 달라진다. 반드시 기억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내가 숙제를 하고 있는 동안, 동시입니다. 숙제를 하고 있는 동안 나는 SNS 게시물을 읽곤 했다. 이러면 집중이 잘 안 되겠죠. 그죠? 이런 뜻이 됩니다. 자, 다음 문장. It slowed me down because I couldn't focus. 아, slowed me down. 죄송합니다. It slowed me down because I couldn't focus. 자, 그렇죠. 선생님 말 그대로. 자, slow down. 느리게 하다입니다. 그래서 목적어 me가 돼서 나를 느리게 하다. 그래서 it이 가리키는 거는 앞에 나온 문장 내용 전체이죠. 숙제를 하는 동안 SNS 게시물을 읽는 것. 학교 시험 문제는 어떻게 해요? it을 밑줄을 치거나 하고 it이 가리키는 내용을 우리말로 쓰시오. 이렇게 얼마든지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바로 숙제를 하는 동안 SNS 게시물들을 읽는 것. 이것이 어떻게 나를 느리게 만들었다. Slow me down. 나를 느리게 만들었다. 왜냐하면 because I couldn't focus. 자, focus 집중하다. 그래서 내가 집중할 수 없었기 때문에, 내가 집중할 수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이 됩니다. 자, 다음 문장. Now I put aside my smartphone when I do my homework. 자, 이거 외워야 되는 숙어예요. Put aside는 옆으로 치워두다, 옆에 두다, 한쪽으로 치워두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I put aside my smartphone. 나는 내 스마트폰을 한쪽으로 치워둔다 이런 뜻이 되죠. 나는 내 스마트폰을 옆으로 치워둔다. When I do my homework. 내가 숙제할 때, 내가 숙제할 때 이렇게 됩니다. It saves me a lot of time. 자, save는 절약시켜 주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내가 많은 시간을 절약하게 해주다 이런 뜻이 됩니다. 절약하다인데 용법은 이렇게 돼요. 잘 기억을 하십니다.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가 나와서 간접 목적어에게 직접 목적어를 절약시켜주다. 나에게 많은 시간을 절약시켜주다. 이렇게 됩니다. These days, 오늘날. 자, these days는 요즘이란 뜻이에요. 요즘에, 오늘날. I finish my homework quickly. 자, 두 문장이죠. 역시 처음 배운 것처럼 I finish my homework quickly and enjoy my free time. 그래서 나는 내 숙제를 quickly, 빨리, 내 숙제를 빨리 끝낸다. 그리고 enjoy my free time. 나는 내 여가, free time은 자유로운 시간이죠. 자유 시간을 즐긴다. 이렇게 됩니다. 다 이해가 되셨나요? 자, 그러면 잠시 쉬었다가 다음 페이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